아픈 만큼 성숙한다. 두세 번의 고비가 있는데 이 고비만 잘 넘기면은 그동안에 어려웠던 것들이 회생하는 그런 운기, 또 먹구름이 점차적으로 좀 걷어지는 운기, 언행의 속도를 낮추고 상대방의 말을 귀를 기울이고 작은 물에서 준비를 해서 큰 물로 나가야 되겠죠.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대원사 맷돌할매 심안입니다.
선생님 오늘부터 이제 띠별 운세 해주신다고 해서
네. 네네. 네. 네, 맞습니다. 경자년 상반기에 많이 어려우셨죠. 오늘은 하반기에 띠별 운세 중에서 쥐띠생 분들 어, 오늘 운세를 제가 점쳐보려고 합니다. 좋아요, 구독. 먼저 스물다섯 살 병자생 쥐띠생 분이 갈등과 분쟁이 많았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칠, 팔월 운세를 들여다보니까 특히 이성관계에 대해서 어, 인간관계 그쪽으로 말썽이 좀 많아서 아마 시비나 구설이나 마음을 다치는 것, 그래서 뭔가 마음이 편치 않았으리라고 보고요. 이 띠의 특성이 구시월에는 겉과 속이 다른 음, 그런 이제 불길한 징조가 예상이 되기는 하지만 그래도 다행히 역전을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계기를 본다면 매사에 조심하시되 입조심을 하여라. 말 한마디 잘못하여서 나의 운기를 망치는 그런 형국에 들어가 있으니까 입조심을 잘해서 그 운기를 살짝 넘어가게 되면 십일월, 십이월엔 동지섣달이죠. 어, 이때는 아픈 만큼 성숙한다. 그동안에 힘들었던 것이 동지섣달을 기점으로 해서 새로운 출발의 기회가 될 것이다.
그럼 병자생은 대체적으로 좋은 편인가요?
그렇게 볼 수 있죠. 두세 번의 고비가 있는데 이 고비만 잘 넘기면은 새로운 출발을 할 수 있으니까 다행이죠. 네.
그 다음이 서른일곱 살 갑자생이죠.
네, 서른일곱 갑자생 한번 볼까요? 이 서른일곱의 갑자생은 올해는 성주운도 들어있고 문서운도 들어있었지만 신획살과 수획살이 겹쳐져 가지고 중상모략, 어, 그로 인해서 뭔가 마음이 힘들고, 그래서 그런 수전을 볼 때에 이 쥐띠 같은 경우 칠, 팔월에는 이 수획살의 영향으로 문서 파기, 이게 지금 제일 우려가 되는 상황인데, 재물, 손재수, 그러니까 성주운이 어, 실추될 수 있을 것이다. 그로 인해서 뭔가 마음에 병마가 올 수 있어서 이거를 많이 유념을 하셔라. 그러고 얘기하고 싶네요. 음.
선생님 그러면 예를 들어 갑자생이 장사를 하고 있다면 그거를 이제 폐업을 할 수도 있는.
음. 그렇죠. 갑자생이 장사를 했어. 그러면 이, 삼 년을 했는지 얼마를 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분 같은 경우는 문서 파기운이 들어있으니까 아마도.
그다음에 사십구 세 임자생이죠.
네네. 경자년의 총 운기는 이제 회생이라고 그럴까요? 어, 그동안에 어려웠던 것들이 회생하는 그런 운기, 또 먹구름이 점차적으로 좀 걷어지는 운기, 어, 그런 운기에 접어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칠, 팔월의 운세를 들여다보니 쉽게 말하면 흉조가 길조로 바뀐다. 어, 칠, 팔월에는 특히 관록수, 어, 직장에서 또는 사업장, 영업장, 거기서 관록수하고 행운수가 칠, 팔월에 이렇게 이제 빛을 발하는 게, 어, 들어오고 있습니다.
오.
자, 칠, 팔월을 잘 났는데요. 지금 이분 같은 경우 구, 시월에 조금 걱정스러운 게 있어요. 이 운이 칠, 팔월의 운기를 그대로 가져가 줘야 되는데 이건 어쩜 자칫 경거망동하게 되면 그 실물수가 들어오니까 자기의 그 칠, 팔월의 좋은 운기를 지키기가 좀 힘이 들지 않을까. 그래서 제가 이제 지혜를 드린다면 언행의 속도를 낮추고 상대방의 말을 귀를 기울이고 그런 복록을 쌓게 되면 이제 동지섣달을 잘 만나게 되겠죠. 어, 그래서 이분은 특히나 주변인의 감언 이설에 휘말리지 말고 상대의 기운을 역이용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계기를 만들어 나갔을 때 재물의 손상과 재물의 손괴, 그 다음에 자기한테 들어오는 재물을 지킬 수 있는 동지섣달을 맞이하게 되는 것이죠.
그다음이 경자생이죠, 선생님.
경자생의 육십한 살 드신 분들의 경자년 하반기의 총운을 보면 특히 부부궁, 자녀궁에 아마 입설 구설이 있었을 것이다. 그래서 이분들은 특히 전기로 인한 불 또는 감전, 교통사고, 신체적인 질병이 좀 있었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칠, 팔월의 경자생은 그런대로 무난하게 날 수가 있고, 또 구, 시월이 됐을 때는 이제 이사나 변동이라든지, 어, 이런 걸 통해서 약간의 구설수가 있어 보입니다. 이때는 역마성이 강하게 비쳐서 그러니까는 도난이나 실물수, 이 경자생한테는 구, 시월에 도난이나 실물수가 가장 큰 벽을 이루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대비를 잘 하셔야지만 동지섣달의 기운을, 어, 아침에 동이 트듯이 그런 기운을 맞이할 수가 있어요.
네, 경자생 분들은 이제 건강 조심하고,
네, 대체적으로 건강수가 안 좋죠.
그다음에 구설 조심하고, 실물수 조심하고.
음, 그럼요. 건강과 구설수, 실물수 칠, 팔월을 잘 나면 구, 시월에 정리 정도는 한다고 봐야 되겠죠. 어, 이럴 때는 작은 물에서 준비를 해서 큰 물로 나가야 되겠죠.
음.
그 다음은 칠십삼 세 무자생.
네, 네, 칠십삼 세 무자생이신데요. 경자년에 이제 총 운을 보면은 어떤 무릉도원 같은 그런 이제 분위기상 그렇게 쭉 흘러왔어요. 상반기는. 또 하반기 또한 자성궁으로 인한 이제 경사수, 또 자성궁으로 인한 축하할 일들 기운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특히나 구, 시월에 문서상의 운이 크게 들어와 있습니다. 이 문서상의 기운이 좋을 때에 찬찬하게 하지 않으면 되려 금전적인 손실을 볼 수 있으니까 이 무자생님들은 그 부분만 철두철미하게 하신다면 경자년 내내 무탈한 해였다, 또 무탈한 해일 것이다. 그렇게 점이 쳐지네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지금까지 쥐띠 운세 경자년 하반기를 말씀드렸는데요. 아, 유념하실 거는 잘 하시고 또 좋은 기회를 맞이하는 연말 연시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지금까지 대원사 맷돌할매 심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